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제 구 주차로 접어들었는데요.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죠? 음, 어, 저번 시간에 이제 중간고사 문제도 내줬고, 그러니까 팔 주차까지 여러분이 공부하신 것을 차분히 잘 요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구 주차 수업 제구 장 성령과 경험입니다. 이 성령과 경험에서는 무엇을 다루느냐? 기독교는, 그러니까 초대교회는요, 자신의 정체성을 어, 한편으로는 신조와 사역, 또 제의에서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조라는 건 도그마, 교리죠. 그 다음에 사역이라는 건 자신들이 행하는 그러한 그 여러 가지 그 일, 그러니까 뭐, 어, 전도나 그 다음에 구제나 뭐 이런 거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의 같은 것들은 예배 드릴 때 성례전, 만찬, 그 다음에 음, 뭐가 있죠? 세례, 뭐 이런 것들에서 이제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자신들의 정체성을요. 다른 한편으로는 좀 열광적인, 이 책에선 열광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어, 예를 들자면 성령의 체험, 그 다음에 방언, 그 다음에 신유의 은사 같은 거, 그 다음에 그 밖에 뭐 예언이라든가 이러한 것들, 이러한 어떤 종교적인 경험, 거기서 이제 자신들의 정체성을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우리가 신약성서를 볼 때 이 두 개의 큰, 어, 방향성이 있다, 두 개의 큰 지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교회사를 통해서 볼 때 이 두 갈래의 종교적 경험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책 이백팔십 페이지에 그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백칠십구 페이지 밑에서 두 번째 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임의로 선택된 기독교사로부터 온 몇몇 신뢰들은 이전 세기에서 경험적 기독교가 갖는 중요성을 조명해 줄 것이다. 에이디 사 세기에서부터 칠 세기 사이에 번창했던 메실리안이라고 불리는 종파가 있었다. 그래서 이 종파는 뭐냐? 모든 성례전, 예배 드릴 때 어떤 그러한, 어, 질서에 맞게 차례대로 드리는 예배, 성례전을 거부하고 금욕적인 생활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도의 응답을 성령의 현존으로 의존했다라는 겁니다.
음, 다마스커스 요한에 의하면 사제들이 메실리안들에게 우리는 성령을 경험에 의하지 않고 알고 있다고 신앙 고백한다 이렇게 말하면은 그들은 그렇게 대, 어, 응답했다고 합니다. 그러지 말고 와서 우리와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는 당신들에게 성령의 경험을 보증합니다. 예, 이렇게. 그만큼 그들은 성령의 경험을 중요하게 여겼고요. 그것 없이는 정말 신앙의 진수, 핵심을 알 수 없다. 그리고 기독교의 신앙의 진수는 이런 성령 경험이다. 그렇게 봤다라는 거죠. 어, 그 다음에 비잔틴 중세 신비가들 가운데 시몬이라는 사람은 진정한 세례와 진정한 회심은 뭐냐? 첫 번째는 어, 두 번째 세례, 첫 번째는 뭐냐? 성령의 세례, 그 다음에 눈물의 세례다. 이렇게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 음, 그것이 교화의 진정한 경험이다. 아, 그렇게 얘기했고요. 거기서 하나, 둘, 세 줄 내려가서, 두 줄, 아, 세 줄 내려가서요. 성 빈센트 페라는 에이디 십사 세기에서부터 십오 세기, 그 사람은 완전론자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필수적인 것은 계속해서 신적인 기쁨을 맛보고 경험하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뭐 십육 세기 초반에 스페인, 음, 교회에서 어, 그 사람들은 뭐냐, 황홀경, 무아적인 현상, 어, 희열의 외침, 신음소리 같은 그런 무아적인 현상을 어, 또 종교적인 경험으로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어, 마틴 루터는 마리아의 노래 서문에서 기술하기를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서 직접 성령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시지 않는 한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성령을 경험하지 않는 한 성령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수 없다고 어, 말을 했습니다. 폭스는 권위의 문제에 있어서 내적인 빛을 성서보다 위에 두고 있는데 그는 다음과 같은 말로 설교자를 방해했던 노팅엄에서 유명한 일화를 갖고, 있, 갖고 있습니다. 늙은 성인이 성서를 발행한 것도 또 신앙생활이 계속 이루어지는 것도 오직 성령에 의해서다. 네. 뭐, 그 밖에 이제 우리가 이백팔십일 페이지 쭉 읽어보면요. 음, 교회 역사 속에서 이렇게 성령의 경험, 우리가 봤을 땐 좀 신비주의적이다라고 할 정도의 성령의 경험을 어, 많이 중요하게 여겼던 그러한 어, 믿음의 선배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백팔십일 페이지 첫 번째 단락, 아니, 두 번째 단락이요. 확실히 일반 교회는 보통 이러한 기독교의 물줄기를 차단하거나 방향을 돌리려고 힘써왔다. 즉 열광주의라는 홍수가 신자들과 교회들을 황폐시키지는 않을까 하여 높이 제방을 쌓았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이러한 어, 성령의 경험, 체험, 어떻게 얘기하자면 좀 신비주의적인 것 같고, 왜냐하면 말로 표현하기 힘들고, 두 번째로는 굉장히 개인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신비주의를 굉장히 경계했고, 그 다음에 어, 교회와 교인들이 이런 신비주의, 열광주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왔던 또 다른 하나의 물줄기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백팔십이 페이지로 가셔서 이백팔십이 페이지로 가시면 두 번째 단락 보시면요. 따라서 여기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대면했던 것 같은 열렬한 논쟁이 드러나고 있다. 종교적 경험은 기독교의 통일성을 위한 초점인가? 그러면 이러한 종교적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고 기독교의 통일성을 위한 초점이냐? 아니면 이게 굉장히 위험스럽기 때문에 어, 막아야 될 것이냐? 네, 그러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죠. 신약성서에서도 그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종교적 경험을 중요하게 여겼느냐, 또 어느 한편으로는 다른 한편으로는 이러한 종교적 경험들을 좀 위험한 것으로 여기고 막으려고 했는가, 그런 걸 우리가 신약성서에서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 구장에서는 성령과 경험이라는 구장에서는 그러한 것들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열광적 사십, paragraph 사십사 열광적 기독교인데, 이건 뭐냐면 어, 초대교회에서 열광적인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나, 어, 성령 체험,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신앙의 체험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었나를 한번 보는 겁니다. 어, 사십사 점 일 <clears throat> 환상과 무아경이라는 겁니다. 부활 목격, 또 오순절 경험, 그런 것들이 있겠죠. 여러분 책 이백팔십삼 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네, 음, 사십사 점 일의 네 번째 줄, 사도행전, 특별히 사도행전에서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죠.
사도행전이 역사를 포함하고 있다면 환상과 무아경의 경험들, 이적들과 직접적인 영감의 경험들이 처음 기독교 교회들의 특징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 음, 거기에는 이제 환상, 무아경의 경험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성령 체험, 그 다음에 방언들, 그런 체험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어, A번 환상과 무아경, 부활 현현들은 모종의 환상 경험의 양식으로 분류되어야만 한다. 부활한 몸에 대한 바울의 이해는 분명히 그가 예수의 부활한 생명의 양태를 육체적인 실존과는 다른 것으로 이해했다는 사실을 암시한다. 어, 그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제 부활이라는 거죠. 환상과 뭐 부활이라는 것은 지금 어, 현 세계에서 인간이 경험하기에는 참 말로 표현하지 못할 그러한 것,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어, 부활한 생명의 양태를 육체적인 실존과는 다른 어떤 것으로 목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 목격이 바로 이러한 어, 성령 체험, 신앙 체험 아니면 환상과 무아경 속에서 체험한, 체험한 것의 대표적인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적들과 어, 치유, 이적들이 있죠. 치유, 그 다음에 소생, 거짓에 대한 심판, 뭐 그런 것들입니다. 네, 그래서 어, 보시면 이제 이적들 한번 보시면요. 바울의 직접적인 증언에 의해서 충분히 입증되었다. 예, 그런 것이 이백팔십사 페이지 맨 어, 밑에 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초대교회에서 이적들이라고 하면 병자를 고쳐주는 이적들도 있지만 그 밖에 뭐 어떤 저 책에서 보면 이백팔십오 페이지에서 보면 어 바울을 만졌던, 또 바울에게 접촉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통한 치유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짓말을 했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죽음 뭐 이런 것도 있죠. 심판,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이적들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영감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예를 들자면 방언, 예언 이런 것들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백팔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죠. 영감 두 번째 줄, 바울은 자신의 기독교 독자들에게 예언을 경험하기를 원했다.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오 절에도 나와 있고요. 거기서 한 다섯, 다섯, 여섯 줄 내려가서 성령은 말씀을 주는 영으로 찬양의 말들과 증거의 말들을 주는 영으로 경험되고 있다. 예. 아, 그래서 맨 밑에 줄 한번 보세요. 이백팔십오 페이지. 기독교사에 있어서 그러한 주장들은 열광주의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들이었다. 음, Paragraph 사십사 점 이. 신약은 일 세기 초대교회 내에서 매우 어, 강한 열광적인 경향을 보여준다. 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신약 신학을 보면은 어, 뭐 방언, 예언, 병고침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성령 체험, 뭐 이런 음, 신비적인 경험들, 여기선 열광적인 경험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많이 보여주죠. 네. 그래서 어, 책에 있는 대로 A번 보시면 고린도서, 우리가 고린도서를 쭉 보게 되면 열광주의의 요소가 위협이 아니라 오히려 고린도 교회를 구성하는 요소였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다만 이제 어, 바울이 어, 뭐 예언이나 방언이나 뭐 이런 여러 은사들을 인정하는데 그런 것들을 어, 몇 가지 기준에 의해서 너희들이 잘 사용해야 된다. 뭐 그런 걸 얘기하고 있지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들은 위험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죠. 그런 걸 보면 고린도서, 고린도 교회에는 그런 열광주의 요소가 위협이 아니라 오히려 잘 활용해야 하는 그러한 어, 요소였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번 보시면 마가 같은 거, 어, 그런, 아까 얘기했던 고린도 교회, 그런 것들은 여기 쭉 잘 나와 있습니다. 이백팔십육 페이지 여러분이 한번 어, 읽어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어, 여러분 이백, 그게 이백팔십육 페이지에서부터 이백팔십칠 페이지에 걸쳐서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백팔십팔 페이지 가시면 마가 같은 경우는 어땠느냐. 어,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탁월한 이적 행사자로 묘사하고 있고요. 마가 공동체 안에서 열광주의의 영향들이 강하게 나타났었음을 보여준다. 네, 그렇게 어, 이 책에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열광주의 영향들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예수님의 행한 이적들과 여러 가지 사역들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러한 점에 있어서 이제 초, 초대 기독교가, 초대 교회가 보여줬던 여러 열광주의적 요소들을 반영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메시아성이 아니다. 예수님의 메시아성은 바로 십자가에 있다. 희생의 죽음에 있다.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예를, 음, 메시아 비밀 같은 거, 교정기독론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다는 아니다라는 것. 예. 물론 이 책의 저자도 뒷부분에서 가서 얘기하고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마태는 어떠냐? 마태는 반율법주의의 열광적 은사자들을 좀 경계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벌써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에이디 팔십오 년 이후죠. 구십 년. 그러니까 누가복음까지만 하더라도 그런 걸 담고 있는데 마태복음서부터 그런 것들을 좀 경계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paragraph 사십사 점 삼 누가복음은 어떠냐? 음, 누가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어느 정도는 열광주의적 은사자로 사료됩니다. 어, 그러나 사도행전만 보면 그런데 누가복음에서 오히려 그러한 사도행전의 열광주의적인 모습들을 좀 자제시키는 그런, 어, 복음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그렇게 사도행전뿐만이 아니라 누가복음을 기록함으로써 이 두 개를, 어, 균형을 잡고 있다. 그러니까 열광주의적인 성령 체험, 은사 체험, 신비 체험 그런 것과 더불어 예수님의 사역을 말함으로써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잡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백팔십팔 페이지 한번 보시면, 네. 어, 두 번째 줄, 사도행전에서 기독교의 기원을 회고할 때에 누가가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은 열광적 특징들이다. 네, 그래서 A번 보시면 까만 글씨, 그가 적어도 부분적으로 극적인 영적 체험과 불투명하며, 어, 실체적인 거룩함에 대한 열광주의자의 열망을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누가에 있어서 성령은 비상하고 명백한 초자연적인 현상 속에서 가장 뚜렷하게 알려져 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예시들이 나오죠. 네, 성령이 강한 바람 같은 혀소리로 불의 혀같이 내려오는 것, 그 다음에 방언, 에, 마술과 경탄의 서, 설망, 선망 그런 것들요.
이백팔십구 페이지 두 번째 줄, 누가의 설화에서 성령의 능력이 처음 어떤 한 사람을 사로잡았을 때 그것은 전형적으로 그리고 직접적으로 무아적 경험 속에서 표현되었다. 네. 음, 그 다음에 이백팔십구 페이지 B번에 중간에 B번 있죠. 거기서 네 번째 줄, 누가는 분명히 초기 교회들이 선교 활동에 있어서 특별히 결정적인 순간에 환상들에 의해서 지도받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 한 줄 내려가서 아울러 그는 환상의 근거를 둔 권위가 크게 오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있으며 이 점에 있어서 바울의 유보들 중에 어떤 것도 공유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열광주의적 체험들이 잘못하면 오해될 수 있고 오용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바울은 어, 방언은 혼자만 해라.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방언을 알아듣지 못하면 너의 방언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러면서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는데 오히려 누가의 사도행전에선 그런 기준들이 제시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어, 이렇게 확 나간 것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 할 수도 있겠지만, 네. 그러나 꼭 그렇지만 않다. 아까 얘기했듯이 누가복음을 기록함으로써 이 균형을 맞춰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음, 이백구십이 페이지 가시면 맨 위에 줄, 누가는 상당히 많은 열광주의의 특성들을 공유하고 있지만, 그래서 그 예들을 이백, 이백구십에서 이백구십일 페이지를 여러분이 한번 쭉 읽어보시고 거기에 나오는 성경 구절들, 구절들도 한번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아, 정말 누가가 상당히 많은 열광주의를 말하고 있고 그것들을 좀 강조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는, 즉 누가는 결코 엘리티스트가 아니었다. 즉 열광주의자는 아니었다. 그런 것들, 이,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러한 어떤 신비체험, 종교적인 체험, 성령 체험들만 어, 강조하는 건 아니었다. 그것들이 있어야 꼭 어, 신앙이 어, 있는 거다. 어, 그것들이 없으면 어, 정말 신앙인이 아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엘리티스트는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누가는 다만 성령 은사의 중요성, 성령 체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이었고, 그것이 우리가 배타적으로 터부시해야 될 게 아니라 오히려 성령의 선물이고 잘 활용해야 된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신, 진실한 믿음과 그리스도께 대한 충성심으로부터 헌신 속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구십이 페이지 그 밑에 부분 까만 글씨 보시면 누가는 성령의 경험이 반드시 다른 사람들의 눈에 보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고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것이 되어야만 한다고 믿고 있는 자들 중에 한 사람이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예, 어, 우리가 이렇게 초대교회의 그 성령 체험, 성령과 여러 가지 신앙의 경험들이 어떠했는가를 한번 봤습니다. 그러면 어, 이 교시에서는 paragraph 사십오에서는 과연 예수님이 어떤 종교적인 체험을 했는가? 예수님의 대표적인 체험이 뭐였죠? 광야에서의 그 사탄의 시험, 그것도 어, 종교적인 체험, 성령의 체험이라고 할 수 있죠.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의 체험, 그 다음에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예수님이 행하셨, 행하셨던 이적들, 그런 예수님의 종교적 체험을 보면서 과연 어, 초대 기독교가 예수님의 종교적 체험을 어떠한 것으로 인식했기에 어, 그들의 그 체험이 거기에 그 바탕을 둬서 이루어졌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